음, 어, 뭐, 뭐 할까, 오늘? 아, 진짜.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음, 음, 음. 아, 지금 밤이야. 서브웨이 닫겠다. 아침 되면 빨리 가야겠다. 서둘러서. 음, 이, 나 부, 음, 내가 부자인가? 나가 서브웨이에 거지 무시하는 알바이 있다는데, 아, 거지 분장하고 왔지. <laughs> 음. 어. 진짜 나 보자. <laughs> 한심하고 거, 거지 무시하는 알바생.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. 아, 이제 들어가 볼까? 왜 까까까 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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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바. 아, 저기 아줌마니, 저기 아줌마. 뭐, 아줌마 너 미쳤어? 아, 그게 아니야. 저 빵 하나만 주세요. <laughs> 음, 빵 한 개? 빵 한 개 오십만 원인데. 네? 전화하세요? 천, 장난이고. 허허허. 일단, 일, 장난이고요. 자, 자, 제가 갖다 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역시나. 알바생이 거지를 무시하는 사람 세상에 어디겠어. 아, 맞다. 이제 알바생이 열 명이 넘는다 했지? 아, 진짜 알바생이 없구나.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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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와, 연기 완전 예야 레전드. 음, 여기 좀, 와, 미치. 와, 소파 너무 푹신하다. 잠시 앉아야겠다. 푸죽, 푸죽, 푸죽. 주섬주섬, 주섬주섬, 주섬주섬. 음, 다 됐다. 음, 다 됐네, 다 됐어. 햄버거. 주문하신 햄버거가 나왔습니다. 이동. 아, 네. 음, 맛있겠다. 냠냠냠냠냠냠냠. 음, 손님. 네. 바이, 힘내세요. 몇 원인데요? 한 백 원은 백 원입니다. 아, 저 돈 없는데. 뭐야? 야, 너 미쳤어? 네 부모 보였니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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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네? 방금 뭐라 했어요? 부모가 네 보였냐고, 이 개자식아. 네, 네? 응. 아줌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요? 환불 안 해줍니다. 입니다. 응. 야, 야, 야! 야! 응. 그 시간 알바생. 그거지. 좀 가만 안 둬. 아, 짜증나. 짜증나, 짜증나! 음. 하, 해볼까. 접수했어. 아, 진짜 말을 다 떨어지게 생겼네. 응, 안녕하세요. 야, 너 왔네. 야, 빨리 돈 줘. 싫은데요? 제가 왜요? 아, 빨리 사람이 많으면 돈 달라고, 이 개자식아. 니 배 보이기 전에. 네네네? 미쳤어요? 나 안 되겠다. 너 오늘 맞자. 음, 맞자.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. 저리.
다음엔 돈을 안 주면 이렇게 될 줄 알아요. 흥! 아, 아, 제발요, 제발, 제발, 제발요. 음, 인생이 쉽잖아요, 재민아. 네? 저 재민이 아니거든요? 저 지금 성인이에요. 아, 됐고, 당장 나가. 너무해. 더 이상 못 참아. 못 참아. 너 시작하자, 이마이야. 어케 제대로 복수해주마. 응. 삐. 하. 요즘에 네. 어, 이거 떨어졌네. 아유, 불쌍해. 아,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어, 뭐도 있까요? 아, 저는 뭐 유명한 갓들치 주사 하나 한 개 주세요. 어, 저 지금 없는데. 네? 없다고요? 알바생이 그따구, 그따구요? 아, 지금 완전 도비야 아니야. 네? 난 별로 적이 없었어요? 일단, 일단, 엄청 유명한 차 한 잔 주세요. 어, 네? 오천만 원입니다. 아, 그건 개껌이죠. 음, 음, 됐어요. 어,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빨리 돈 줄게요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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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에 들게 이렇게. 네. 죽어, 죽어, 비비비. 이상한 탄자 해고수, 탄진 해고, 안 돼. 이걸 빨리 끝낸 이유가. 우와, 진짜 나. 왜 이러지? 자, 오늘은 상황극을 한번 해봅니다. 처음으로. 자, 제가 왜 이거 했나, 이거 왜 빠이 맞췄냐면, 왜 사장님 분장을 해야 되는데, 지금 컴퓨터 계정이 갑자기 꺼져서, 컴퓨터가 너무 되게 꺼져서 촬영 중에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럼 안녕!